접착 면라벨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검정색 옷이나 어두운 계열의 옷은 스탬프를 찍었을 때 이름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접착 면라벨을 붙여주시면 좋습니다. 먼저 준비된 접착 면라벨에 이름을 잘 찍어주세요. 이렇게 깔끔하게 찍은 뒤에 말려주셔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면 이렇게 티슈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렇게 잉크가 다시 묻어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접착 면라벨 뒤에 뒷지를 제거해 주세요. 이렇게 접착 면라벨의 뒷지를 제거한 후에 원하는 곳에 잘 올려놓고 종이 호일을 얹어주세요. 다리미가 고온으로, 다리미의 최고온으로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. 온도가 다 찼다면 10초에서 15초 정도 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 다 누른 뒤에 만약 붙지 않은 곳이 있다면 그 부분만 한 번 더 눌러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완성입니다. 그리고 더 내구성을 좋게 하려면 반대로 뒤집어서 이 뒷면에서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훨씬 더 튼튼하게 붙어 있겠죠? 이렇게 하면 검정색 옷에서도 이름이 정말 잘 보일 거예요. 그리고 세탁은 바로 하지 마시고 반드시 식힌 뒤에 24시간 후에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바로 떼어보면, 뜨거울 때 떼어보면 떨어지기 때문에 꼭 한 김 식혀서 사용해 주시고요. 반대로 옷을 또 물려줄 때 이 라벨을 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다리미로 다시 한번 다려주세요. 열 처리를 한 다음에 따뜻할 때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. 다만 안쪽에 옷감이 조금 손상될 수 있으니 다른 면라벨로 위에 하나 더 붙여주시면 또 새로운 도장으로 찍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